뭐예요?
오늘은 김여사 텃밭에 상추 따러 갑니다.
상추가 뭐예요?
상추가 상추죠.
쌈이에요.
<laughs> 김여사 텃밭에 놀러왔습니다.
이게
<laughs> 아직 봄이에요, 봄.
꽃이 많이 폈어요. 원래
일하기 전 또 김밥. 정말 맛있어요.
똥자리.
일단 김여사 가든에 꽃을 심어봅니다.
자, 이것도 저기다 싣고.
우와, 다육이인가요?
다 이게 이거 번지고 이거 야외에서 온 거다.
오, 이 친구들을 먼저 심어보겠습니다.
좋더라고. 네.
여기 있잖아.
네, 할머니가 이거.
이리 와. 네모지. 여기랍니다.
거기다가.
봄에는 예쁜 정원이 만들어지겠다, 여기에. 나 좀 소질 있는 것 같은데?
어떻게 심습니까?
이렇게 그냥 땅을 파가지고 뿌리가 여기 밑으로 가기 쉬우면 이렇게 땅 구멍에다가.
그럼 이어 대박이야.
<laughs>
더 여기 옆에랑. 응.
좀 긁어내야 돼.
응, 옆에랑.
좀 긁어놔.
긁어 너무 긁어놓으면 안 되고 천주야.
아니야, 아니야.
응.
나중에 잘 보이게.
아, 긁어서 흙을.
아, 잘 보이게. 그래, 그래. 해봐, 선주가.
귀여워.
그렇지,
그러네.
그거
그렇지,
옳지.
아니야.
그렇지.
약간 흙 너무 많으니까 밀어내는 거야.
응, 그렇지.
아, 밀어내는 거야.
에?
밀어내는 거야.
얘 보이게 하려고 지금 전주를.
어, 아이고, 예뻐.
이렇게.
어.
응.
또 꽃 심어볼게요. <laughs>
아니!
이렇게. 우리 귀염둥이가 할머니랑 엄마랑 어떻게 심는지 감독하세요.
나 그냥 이렇게 심으면 돼, 맞아?
응, 그러면 돼. 근데 좀 질서 있게 좀 옆에다 심더니 해라. 좀 나는 좀 질서가 있어야지. <laughs>
너무 질서가 없어서 옮겨 심습니다. 이렇게 심는 게 맞는지 모르겠네. 잘 심은 거 맞겠지? 일단 꽃은 이 정도 심어보겠습니다. 초보 농부 김여사가 수국 씨앗을 공수해왔습니다.
응.
발아시키려다 실패한 씨앗들?
어디다 심으면 낫겠나?
<laughs> 이거는 그냥 한번 심어보겠습니다.
그냥
엄마는 뭐 심어?
이거
전생에 소였나? 좀 흙을 잘 가는 것 같은데 나는.
이걸 좀 많이 좀 섞어. 어쩔 수 없는 거고.
잡초들도 뽑아줍니다. 아, 이거 돌 사이에 나가지고
돌을 드러내고 해야 돼.
쉽지 않네요.
돌을
와, 뿌리가 장난 아니에요. 수아. 네, 심은 곳에 물을 흠뻑 주십니다.
뭐 하십니까?
자, 잡초를 먹고 있습니다.
잡초 뽑고 있습니까?
네.
잡초를 뽑읍시다.
잡초를 뽑아야지.
이게 삐져나온 것만.
이게 완전히 이 틈 사이로 이렇게 많이 풀이 나.
엄마는 이렇게 생명력이.
이게 이게 돌 안 깔았을 때는 얼마나 풀이 많이 나는지 알아?
그니까. <laughs> 아, 그것도?
이런 거, 이런 거.
엄마 이것도 잡초지. 이거는.
그건 이제 잡초.
으이씨. 아이, 잔디.
에, 날카로운 거.
응? 이렇게 헤집어 놔도 돼?
어?
얘는 그냥 자연으로 와야 되나 봐.
에, 그러지. 자연으로 난 거야.
신기하다.
이게 지금 많이 캐. 이거 지금 많이 내가 됐잖아.
잡초 스파게티.
풀을 뽑았네.
아까워서 떨어진 튤립의 목을 심어두셨습니다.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여기 잡초 뽑고 이제 상추 따러 가나요?
<laughs> 어.
잡초와 조경을 한꺼번에 하고 계십니다. 무리하지 마세요! <laughs> 여기 잉어도 있어요, 잉어.
아, 예. 치어가 많이 컸습니다. 작년에 태어난 치어가.
우와, 몇 마리야?
이거는 모종삽이랑 산발이랑 가지고 어디를 지금 가고 계세요?
풀밭이요?
풀밭에요.
<laughs>
풀밭에 뭐하러 가는데요?
상추 캘라고요.
아, 상추 캐러 지금 가고 있어요.
유채꽃이 만개했습니다. 벚꽃, 그래도 아직 벚꽃이 조금은 살아있습니다.
백배 커.
오, 엄청 크지?
할머니 비닐하우스 호텔이야. <laughs> 두 번째 미션 하러 들어왔습니다.
아, 지금부터
상추들을 다 다 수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.
엄마 알려줄게. 이렇게 뜯는 거야. 이렇게. 큰 이파리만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잡고 뜯는 거야. 알지? 이렇게. 옳지.
나는 한번 내 기법을 해봤어.
그래? 촌주 방법대로 해봐.
나는 흙을 판 다음, 그다음 이걸 전부 다 빼는 거야.
응. 응.
옳지, 옳지. 아주 잘했어, 그 천자.
이만큼.
됐어.
에이?
응.
양배추 아니야?
오, 그렇지. 양배추 수준이야.
여기
냄새 좋아? 오, 잘 뜯었다. 이렇게 뜯어봐.
야!
밑으로, 밑으로. 옳지. 이렇게, 그렇지. 이렇게, 옳지. 잘했어.
엄마 큰 것만 뜯을게.
휴식 타임. 저 상자는 누군가요? <laughs> 세 번째 미션 하러 고!
아버지, 우리 씨.
진이 한 보따리입니다. 할머니한테 업혀가는 상전씨. <laughs> 김여사의 또 다른 밭에 왔습니다. 물 주러 왔어요.
자, 멋있게. 이렇게 과일고추 10개.
땡초 10개, 과일고추 10개?
응. 강아지 5개.
언제 먹을 수 있어요?
몰라요. <laughs>
<laughs> 아들 원과 엄마는 대기하고 있습니다.
야, 근데 깔끔 떤다.
실이 보여서 그래.
이거 생각만 하는데 엄마가.
아이고! <laughs> 집으로 육아 복귀. 작은 잎들은 샐러드를 해볼 거예요.
못 볼 거야? 제목.
민석이부터.
소분 완료.